연암 친구들 안녕. 2022학년도 EBS 수능특강 독서 사회 문화 1강 위험 분석 모델 지문 해설 영상입니다. 주제는요, 위험의 효과적인 관리를 위한 모델의 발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 모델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발전 순서를 좀 제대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문단부터 가볼게요. 위험 정보들이 어떻게 수집되고 분석되며 의사소통되고 관리 결정이 이루어지는지 수집, 분석, 의사소통, 관리, 결정까지 관계된 행위자, 규칙, 규약, 과정, 메커니즘 등의 총체를 바로 위험 거버넌스라고 한다. 위험 관리 결정까지의 행위자, 규칙, 규약, 과정, 메커니즘 이 모든 것을 위험 거버넌스라고 한다. 위험 거버넌스의 개념입니다. 위험 거버넌스의 수립과 운영에 반영되는 위험 분석의 대부분은 위험에 대한 사후의 정량적 평가를 기반으로 삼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후라는 것은 사건 이후라고 보시면 되겠죠. 정량적 평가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뭐 수치, 통계 이런 것을 통해서 객관적인 틀 속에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후 평가에만 의존하면 발암물질, 방사능, 환경오염, 복잡한 기술에 의한 사고 등을 이런 사고 등의 위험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없다고 보는 입장도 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다? 이것과 반대되는 사전주의 원칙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전주의 원칙. 그러면 사후의 정량적 평가와는 대조되겠네요. 사전주의 원칙은 먼저 해야 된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보통 과학적으로 불확실한 경우에 예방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원리로 이해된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사후는 사건 발생 이후에 평가를 하는 것, 사전주의는 그 전에 예방하자는 것. 이와 같은 입장은 정량적 분석, 위험 분석 방법론의 지지자들에게 비판의 대상이 되었다. 당연하죠. 정량적 위험 분석 방법론은 사후니까요. 사전주의 원칙은 과학적이지 않아서 자, 정량적 위험 분석 방법론의 지지자들의 입장입니다. 사전주의는 과학적이지 않다. 다양하게 해석되기 때문에 위험관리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것이다. 이에 대해 사전주의 원칙 지지자들은 자, 반박을 해야겠죠. 다양한 해석은 앞에서 말했던 이 다양한 해석은 위험에 내재되는 불확실성과 위험에 대한 가치 판단의 차이 때문에 다양한 해석이 생기는 것이다. 사전주의 원칙이 실제적으로 위험을 관리하는데 효과적인 방법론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한다. 현재 이러한 두 입장은 위험 거버넌스를 통한 위험 평가와 관리에 함께 고려되고 있다. 자, 그 다음 2문단으로 가볼게요.
위험 평가와 관리를 위해서 1983년, 자, 이제 시간적 배경이 나오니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983년 미국의 과학 아카데미는 레드북이다라고 불리는 보고서를 발표한다. 이 레드북이라는 보고서는 위험 평가가 과학과 정책이 혼재된 활동이라는 것을 인정한다. 레드북의 입장 줄치겠습니다. 위험 평가가 과학적 정책이 혼재된 활동이다라는 것을 인정한다. 그러면서 과학적인 분석이 이루어지는 위험 평가와 규제 방안들을 고안하고 검증하여 규제 방안의 실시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지는 위험 관리가 엄격하게 분리되어야 한다는 분리주의 원칙을 천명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리주의 원칙을 밝혔다라는 것이겠죠. 이 보고서는 위험평가를 4단계로 설명했다. 첫 번째, 해당 인자가 유해 효과를 유발하는지 확인하는 1번 유해성 확인. 두 번째, 위험 물질의 복용량과 유해 효과 유발 사이의 관계를 밝히는 2번 용량 반응 평가. 얼마나 복용하면 유해 효과가 발생하는가. 세 번째, 위험 물질에 노출된 정도가 얼마인지, 그래서 지금 얼마나 위험한데 하는 노출평가. 네 번째, 이 유해 효과의 예측 발생률을 얼마나 발생할까라는 것을 근거로 위험한지 안 한지 위험 여부를 판단하는 위험 결정의 4단계로 위험 평가가 이루어져 있다고 정의했습니다. 보고서에서 위험평가의 분석을 통해 사람들의 위험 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감정적인 요인을 제거할 수 있으며, 자, 이 레드북입니다. 감정적인 요인들을 제거할 수 있다. 그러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 요인들은 위험평가 단계가 아니라 위험관리 단계에서 규제 전략을 세울 때 고려해야 한다라고 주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한 것을 보시면 레드북은 위험평가와 위험관리를 철저하게 분리해서 보는 분리주의 입장인데요. 위험평가에서는 과학적 분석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은 4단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위험관리에서 사회, 문화, 정치, 경제적 요인이 고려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평가 단계 때문에 감정적인 요인을 제거할 수 있다라고 본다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레드북의 내용은 미국 정부의 규제 기관에 의해서도 널리 받아들여지고 실제 위험평가 및 위험관리 과정에서도 원용되었다. 레드북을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후에 레드북에서 제시한 원리의 문제점이 두 가지 차원에서 드러났다. 자, 첫 번째 문제점, 실제 위험 정책에서 드러난 문제점으로 충분한 위험 평가가 바람직한 위험 관리 정책으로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위험 관리자의 입장에서 볼 때 관리자, 이 문제는 과학적 정보들을 단순화해서 제시할 때는 오용의 결과를 낳고 과학적 정보들을 모두 제공해 줄 때는 이해 당사자들이 정보를 믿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딜레마 상황을 의미했다. 단순하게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주 꼼꼼하게 모두 정보를 줄 수도 없다는 겁니다. 이런 위험평가 결과에 대해 주민들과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가라는 위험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가 중요함을 보여준다. 첫째 문제점은 충분한 위험평가가 충분한 바람직한 위험관리 정책으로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이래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죠. 다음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 위험평가의 마지막 단계인 위험 결정 단계가 기술적인 위험평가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면 기술적인 위험평가에다가 무엇이 더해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위험을 예방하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위험평가와 위험관리가 상호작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위험의 최종 결정에는 항상 위험관리 단계의 성과가 피드백되어서 반영되어야 한다. 그리고 위험 결정이 효율적이기 위해서는 위험관리 과정에 관여하는 전문가 집단, 규제기관, 주민들, 산업체 관계자들이 이 위험 결정에 적절하게 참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계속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 소통이 중요하다, 참여가 중요하다, 상호작용을 해야 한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위험평가와 위험관리가 이렇게 철저하게 분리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 주민들이 위험 분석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서 전문가 집단을 신뢰하게 되는 것이 주민들의 실질적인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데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이해가 반영된 것이 바로 미국 아카데미에서 1996년에 발간한, 시간이 흘렀죠. 오렌지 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정리를 보시면요. 이 레드 북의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었죠. 충분한 위험 평가가 위험 관리 정책으로 바로 반영되지가 않는다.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을 말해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 위험 결정 단계가 기술적 평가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위험 관리 단계의 피드백이 반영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철저하게 분리해서 볼 수는 없다는 것이었죠. 이거를 반영한 것이 바로 뭐다? 오렌지 북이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오렌지 북의 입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렌지 북은 위험 평가와 위험 관리의 이원적인 체제를 유지하면서 여전히 이원적인 체제 평가와 관리의 이원적인 체제는 유지한다는 겁니다. 기존의 한계를 보완한 것이다. 그 핵심은 바로 핵심이 뭐다? 과학기술적인 분석만으로 효과적인 위험 판단을 내릴 수 없다고 보고 위험 결정 단계를 과학기술인 분석을 종합하는 단계로만이 아니라 과학기술적인 분석에 플러스 공무원, 과학자, 이해 당사자들이 모두 참여해서 여기에 뭐요? 분석과 숙의를 함께 진행하는 단계로 보았다. 위험 결정 단계를 기술 분석, 그 다음에 숙의 함께 봤다는 것이죠. 오렌지 북 이후에 위험 분석과 위험 거버넌스에 대한 논의는 위험 평가와 위험 관리 사이에 유기적인 피드백을 위한 상호작용을 포함하는 것으로 발전했다. 그래서 오렌지 북 이후로는 위험 평가와 위험 관리 사이에 유기적인 피드백을 위한 상호작용을 포함한다라는 것이었죠. 자, 그러면 이것이 포함된 게 또 나오겠네요. 국제위험 거버넌스 위원회 IRGC에서 개발한 바로 그것이 뭡니까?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I에서 개발한 통합 모델은 이를 반영한 대표적인 모델이다. 오렌지북에서 유기적 피드백을 위한 상호작용의 과정을 포함한 것이겠죠. 이 모델에서는 위험 평가 대신에 위험 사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위험 사정에 정량적이고 정량적이다. 이거 객관적인 분석이었죠. 기술적인 위험 평가와 정성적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정성적인 것은 심층적이고 상세한 정보의 진위를 위한 것. 그래서 좀 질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심층적인 우려 평가를 더해 이렇게 한다는 것이고요. 위험 사정과 위험 관리 사이에는 사전평가 단계와 관용 및 수용 단계를 포함시켰다. 위험 사정, 그 사정 안에 위험 평가와 우려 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이 사전 평가와 관용 및 수용 판단 단계라는 것이죠. 사전평가 단계는 위험 framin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framing은 뭐 각자의 시각에서 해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raming을 해서 위험에 대한 공통적인 이해를 얻어내고 그 심각성을 평가한다. 그래서 우선순위 및 절차적 규정을 결정하는 것이 사전평가 단계입니다. 그 다음 관용 및 수용 판단 단계는 받아들인다는 뜻이죠. 위험 판단과 함께 위험의 사회적 수용 가능성에 대한 정성적인 평가가 이루어지는 단계네요. IRGC의 통합 모델에서는 위험 사정과 위험 관리의 영역 사이에 이 둘을 매개하는 정성적인 영역이 새롭게 포함되었고 위험 커뮤니케이션이 사전 평가부터 위험 관리에 이르기까지, 자, 관리에 이르는 전 과정에서 이 커뮤니케이션이 전문가와 시민들의 관심을 소통시키는 역할을 했다. 모두 앞에서 말했던 문제점을 모두 반영했네요. 이 모델에서는 지금까지 위험과 관련해서 제시된 중요한 인식들이 반영되어 있다. 하지만 IRGC의 통합 모델에서도 위험 평가의 영역과 위험 관리의 영역은 그 기능이나 주체가 아주 상이한 다른 두 영역으로 남아있다고 볼 수 있다. 여전히 두 영역이 분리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이 모델은 실제로 복잡하고 불확실하며 모호한 위험을 현장에서 다루고 관리하는 데 충분할 정도로 유연하진 못하다. 아직까지 나눠져 있으니까요. 이에 IRGC의 통합 모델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오트레빈 렌은 위험평가와 위험관리가 하나의 사이클에 맞물려 있는 새로운 적응적 모델을 제시했다. 정량적 위협 분석의 패러다임을 받아들인 연구자들은 적응적 모델 네모할게요, 여러분. 자, 실제 다양한 위험 상황을 놓고 이 모델의 타당성을 검토하고 있다. 그러면 앞에 다시 분석 보시면요. 자, 이 문제점을 반영한 것이 오렌지북인데요. 오렌지북에서는 위험 결정 단계에서 분석뿐만 아니라 수기의 과정을 함께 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라고 해서 그것을 또 한층 업그레이드 시킨 게 IRGC의 통합 모델입니다. 통합 모델은 위험 평가 단계 대신에 위험 사정 단계다라고 해서 여기에 위험 평가와 우려 평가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사전 평가, 그 다음이 관용, 수용, 판단 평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관용 및 수용 판단 평가에 관용 및 수용 판단 평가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약간 잘못되었죠? 그 다음 위험 관리 단계라고 되어 있고 이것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킨 게 적응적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1번입니다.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1번 볼게요. 위험 거버넌스와 관련 있는 원칙을 소개하고 위험을 분석하고 관리하는 여러 모델을 통시적이다. 시간적 순서라는 말이겠죠. 총시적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다. 답 바로 나왔네요, 여러분. 정답 1번 되겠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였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2번이에요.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전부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이니까 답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각 다 본문에 그대로 제시되어 있으니까 답만 보겠습니다. 정답 5번인데요. 레드북에서는 위험 분석의 정보들을 이해 당사자들에게 모두 전달하는 것이 위험관리 정책의 효율성을 높인다라고 했는데 모두 전달하면 믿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라고 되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5번은 말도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 정답 5번 넘어갈게요. 자, 3번입니다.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봤을 때 기역은 정량적 위험 분석 방법론의 지지자들, 니은은 사전주의 원칙 지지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딩 시간이 조금 걸리죠. 자, 기역 1번입니다. 기역은 정량적, 니은에 대해 품고 있는 문제의식은 정량적 위험 분석에 반영되는 분석자들의 가치 판단 차이에 의해서 심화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기역이 니은에 대해서 품고 있는 문제의식은 뭐였죠? 과학적인 판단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역, 즉 정량적 분석가들이 가치 판단을 문제로 삼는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땡. 2번입니다. 자, 기역은 니은과의 논쟁에서 위험에 대한 사후평가가 사전주의 원칙의 확립에 미치는 영향 관계가 쟁점이 되는 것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 사후평가가 사전주의 원칙 확립에 미친다라는 거 아니죠, 여러분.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사전주의가 지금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맞지 않겠네요. 3번 보겠습니다. 기역이 정량적인 위험 분석 방법의 한계에 대해 제시한 내용이 니은에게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했는데 한계에 대해 지적한 적 없고요. 그런 내용 없습니다. 4번입니다. 니은은 기역의 입장을 따르면 위험이 발생하기 전부터 위험의 결과를 과장하는 것이 가능하다. 과장하는 것이라는 말도 없었죠, 여러분. 다 본문에 나와 있지 않네요. 정답 5번 되겠네요. 니은은 위험에 대한 예방 조치의 과학적 근거가 명확함을 입증함으로써 기역의 비판에 대해 반박할 수 있다. 그렇죠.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비판을 받았으니까 과학적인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하면 반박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다음 4번 가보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기 볼게요. 올리히 백은 과학기술의 발전에 힘입은 급격한 근대화 산업화 과정이 오늘날 가공할 만한 위험을 만들었다고 현대사회를 보고 현대사회를 위험사회로 규정합니다. 위험사회에서는 산업자본주의 이후 200년간 축적된 정책 노하우가 이때까지 축적된 노하우가 위험관리에 작동하지 않는다. 이는 위험사회가 과거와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위험사회에서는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분명치 않은 위험이 편재해 있다. 그래서 위험이 발생한 경우 위험의 피해를 입은 개인이 위험을 책임져야 하는 경우가 많다. 개인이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위험이 비가시적이고 불확실해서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위험을 줄이기 위해 발전된 과학기술이 다시 새로운 위험을 낳는 경우가 많고 이는 위험을 분석하는 전문가와 분석 내용을 신뢰하지 못하는 지금 주민들이 신뢰를 못한대요. 주민 사이에 갈등을 키우는 역할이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 때문에 위험사회에서 위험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예방 단계에서 주민의 참여를 늘리는 것. 어디에서요? 예방 단계에서 참여를 늘리는 것이 중요시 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적절하지 않은 것 찾아볼게요. 1번입니다. 위험관리의 사전주의 원칙이 효과적이라는 주장은 위험이 비가시적이고 불확실해서 예측하기가 어려운 위험사회의 특징에 의해 뒷받침된다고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거 역시 1문단에 불확실하기 때문에 예방조치를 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었죠. 맞는 말이네요. 2번입니다. 오렌지북에서 위험 커뮤니케이션을 이전 모델보다 강화한 것은 맞죠, 여러분? 레드북에 이 없던 커뮤니케이션을 반영했죠. 위험사회에서 위험을 예방하는데 주민이 참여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이 바로 주민의 참여이죠. 통로를 확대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대요. 맞습니다. 3번 가볼게요. 위험평가와 위험관리 사이의 유기적인 상호작용은 위험사회에서의 위험관리에 정책 노하우가 작동하지 않는 한계를 보완하는 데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게끔, 이것도 역시 본문에 나와 있는 입장이었고요. 4번 위험평가의 분석을 통해 사람들이 위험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감정적인 요인을 제거하는 것은 위험사회에서 위험 분석에 대한 주민들의 신뢰를 쌓는 데 필요한 것이다. 감정적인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선생님 말했죠. 아까 전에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정답 5번입니다. IRGC의 통합 모델에서 위험평가와 위험관리 사이에 정성적인 성격의 영역이 새롭게 포함된 것은 관용 및 수용 판단 단계였죠. 위험사회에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한 위험의 원인을 밝히기 위한 것이다. 이런 거 아니죠, 여러분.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게요. 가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것도 역시 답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쉬운 문제라서 정답 5번입니다. 다에서는, 다는 여러분 앞에 넘겨보시면 지금 오류 때문에 앞으로 페이지를 넘겨볼 수는 없고요. 여러분 지금 책 보고 계시니까 책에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는 통합 모델인데요. 통합 모델에서는 레드북인 가와 달리 위험 분석을 바탕으로 위험 판단을 할 때 정성적인 평가를 포함했다. 반복 계속되고 있었죠, 여러분. 이렇게 문제에 나오는 것은 자꾸 반복되는 단어이다 라는 거 아시고 계시죠? 정답 5번입니다. 다음 6번 너무 쉬운 문제죠? A에서 E의 사전적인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찾아보시면 이건 마지막 문제니까 앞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3번에 C라고 되어 있는데요. C는 또 앞으로 가야겠네요. C는 지금 원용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쵸? 이 원용이라는 것은 자기의 주장이나 학설을 세우기 위해서 문헌이나 관례 따위를 끌어다 쓴 것을 원용이라고 하는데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겸해서 썼다라고 했죠. 이거는 원용이 아니라 겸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능 특강 사회 문화 1강이었습니다, 여러분. 지문 분석 여기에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